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거의 1년 정도
대국을 시작합니다.
한게임 장기 자체를 컴퓨터에 설치하지 않고 장기를 아예 두지 않고 있다가 1년 만에 장기를 한번 두게 됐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새로 만들어서 장기를 취미로 가끔 둘 때마다 영상을 올려볼까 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두다 보니 기본적인 수가 파악이 안 돼서 실수를 범하게 됐네요. 공짜로 조를 하나, 병인가? 병을 하나 준 것 같고. 처음부터 기존 정석대로가 아니라 많이 꼬인 상태에서 벌써 분위기가 많이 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이쪽이 많이 박살이 났고, 제가 지금 뚫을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는데, 여기를 공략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자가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 면도 약해집니다. 이렇게 올리면은 올렸을 때 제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면 애매하네. 궁정비를 먼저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내리면 바로 이게 먹히니까 위험하고, 너무 오랜만에 두다 보니까 어헐, 여기서 바꾸자고 하다니. 피할 때도 마땅치 않고, 말을 노리는 척하면서 차를 노리는 함정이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또 이쪽이 무너지겠죠. 먹으면 장군 돌아오고, 그래도 마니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장군, 멍군,
상을 살리면 저도 상을 살리고, 상이 지금 갈 곳이 마땅치 않은데, 점수는 제가 차를 먹어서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두는데 상대방이 실수를 해서 그나마 조금 나은 국면인데, 차가 이쪽으로 가면 상당히 큰 문제가 발생하는데, 상이 여기 와서 포를 노리는 게 저에게 있어서는 큰 급소처럼 지금 되는 거라서, 올리면 먹을 수 있는데 차가 지금 거의 움직이지를 못하게 됩니다. 네, 궁을 좀 정비를 하고, 초를 그냥 죽게 생겼는데 어차피 상 때문에 죽을 거면은 이거를 먹고 포에 대한 방어를 잘 메꿔보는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서 상을 여기다 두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쪼를 피하든지 올리든지 치워야 되니까, 아하, 요렇게 해서 이쪽 면을 부셔야 되겠습니다. 이쪽 쫄 두 개를 부시면서 상대 포까지 노리는 방식으로 하고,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마랑 상을 이 자리에 놔둬서 상으로 먹혀도 다시 메꿀 수 있는 방식. 어라? 안 먹네. 이걸로 장군을 부르고 상을 먹을 수도 있고, 그러면 상은 못 먹는데 장군을 불렀을 때 이점이 많이 없네요. 이쪽으로 갖다 대면 여기를 들어가기 위해서 아마 이거를 이렇게 빼겠죠? 뺄 것까지 예상해서 차의 길을 뚫어놨습니다. 이 졸은 졸인지 병인지 이걸로 지키고, 장기 하도 오랜만에 두니까 이게 졸이었고 이게 병이었죠. 아마 졸병도 헷갈립니다. 어헐 어헐, 이 자리를 먼저 뚫겠다.
일로 오는 게, 일로 오면은 병의 구속을 포기하고 병을 지키는 것을 포기하고 공격을 들어가는 건데, 차를 일단 여기로 올려서 이 병을 지키는 길, 그리고 차가 일로 올라오는 길을 많이 저지를 시켜둬야 될 것 같습니다. 포의 위험은 나중에 한 칸 옆으로 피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올려서 시간을 벌고 이쪽으로 해서 여기를 공격하고 이걸로 마찬가지로 공격을 노려볼 수 있는데, 먼저 공격을 들어가는 것보다 지금 이 병을 지키는 수비를 단단히 해놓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다, 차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쪽에서 우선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라와서 여기 자리를 이걸로 막겠다고 하면은 이걸로 장군을 불러서 올라오지도 못하고 피하게 되면 포를 먹거나 살을 먹는 방법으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군, 멍군,
포와 조를 바꿔서 먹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큰 이득을 볼 수가 없을 것 같고, 이거를 빼면은 이 졸이 죽는 게 지금 바로 죽는데, 여기를 올려서 애매하네.
장군,
포를 차로 먹고 죽어야 되겠습니다.
멍군, 장군,
이쪽 완전히 무너져서 제가 먼저 당할 수도 있지만,
멍군,
이쪽이 뚫리면은 상당히 나약해지는데, 이걸 이쪽으로 상을 먹겠다고 와주면은 이 상길이 열리기 때문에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수는 제가 차를 포와 상으로 바꾸면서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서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매우 긴장되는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상이 장군을 부르면서 차를 노릴 수도 있고, 포가 이쪽으로 온다든지 하면은 그냥 요거를 먹어버릴 수도 있고, 이러면 저는 차의 길을 아예 막아버린다는 생각으로 맞바꾸자는 방식으로 하면은 피하면은 그냥 먹으면 되는 거고, 차가 없을 때 상대방의 최고 공격 기물은 포, 저는 마가 있습니다. 마가 기동력에서 좋기 때문에 포는 수비지향 쪽으로 간다면은 마는 공격지향 쪽으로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차대차 교환을 했을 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서 상기를 막을 수 있는데 그때는 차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바꾸는 수밖에 없지 않나 싶기도 한데 고민이 많이 되겠죠. 바꾸면 제가 아무래도 유리한 입장이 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로 해서 장군을 불러서 제가 내렸을 때 이 포기를 잘 뚫어놔서 1타 막판 역전승을 취하는 결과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러면 이 포키를 두텁게 방어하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올렸을 때는 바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올리지 못할 것이고, 자꾸 이 포키를 약하게 뚫으려고 하는데 이 상으로 포를 어라리 이렇게 되면은 일로 빼는 게 좋을 것인지, 마와 사를 주고 포를 잡는다. 포가 마와 사를 잡는 거죠. 과연 포로 말을 먹으러 갈 것인지.
저는 차를 이 중앙으로 뚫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이 이미 지키고 있고 사 때문에 궁이 움직임이 많이 불편해지니까 제가 이 길을 노리면서 상을 치워야 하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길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고 이쪽으로 가서 바로 노릴 수가 있는데 피하면 이렇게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방법.
하나, 둘,
시간이 없네요. 고민을 오래 할 수가 없는 시기가 왔습니다. 점수가 이제 비슷한 상황에서 일격필살인데 생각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은 상당한 리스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피하면 올린다든지 공격을 들어갈 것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미션 대국에서 승리하셨습니다. 한 수 더 하시겠습니까?